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디어 이제 봄이 오는 소리가 좀 들리지 않으세요?
그쵸. 요즘 많이 조금 포근해졌죠.
날씨가 완전 화사해졌어요.
음, 네.
포근하고, 그죠? 그래서 든 생각이 봄 되면 우리 가벼운 면티에다가 목걸이라든지 팔찌라든지 가볍게 트렌디하게 찰 수 있는 소품들 있잖아요.
맞아요. 네.
그런 주얼리 한번 소개해 주시면 어떨까요?
어, 그러면 봄은 아무래도 이제 조금 푸근하다 보니까 약간 컬러 톤을 조금 살기 시작하거든요.
네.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어, 어, 그렇지.
알록이 달록이 스타일로.
알록달록이로 약간 핑크빛이라든지 피치빛이라든지 그린 컬러, 약간 블루 컬러, 약간 요런 쪽으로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laughs> 네.
일단 봄 하면 그린 그린 하니까 기본적으로 에메랄드. 요거 한번 보실래요? 어, 에메랄드 컬러하고 요 사이드에 있는 꼬냑 다이아.
오, 괜찮다. 이건 어떤 원석이에요?
가운데 보면 요 센터의 녹색깔이 가장 이제 유명하게 보이, 잘 알고 있는 귀보석 중에 하나, 에메랄드.
네. 아, 이런 야그하고는 완전히 다른 거구나.
아, 거의 그 야그가 아니고. <laughs> 그 야그가 아니고.
<laughs> 그 야그가 아니고 에메랄드다.
어.
이건 찐이다.
네. 그리고 얘네들은 이제 리얼 에메랄드를 쓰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격대가 조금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 사이즈 정도는 이제 패션 세트로 해도 크게 부담이 되지 않는다는 거.
아, 이쁘네. 오, 가격은 좀 대충 얼마 이상 얼마 언더 알려줄 수 있어요?
어,
대략 레인지만.
보통 귀고리 같은 경우는 사십, 삼, 사십, 오십까지.
네.
그 삼, 사십, 오십이라는 거는 왜냐면 함량에 따라서 가격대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오.
그리고 이제 목걸이 같은 경우는 두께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조금씩 틀리고.
아. 어, 그러면 뭐 세부적인 가격은 어디에 와서 알아보면 되는 거예요?
요렇게. <laughs>
<laughs> 문의 주세요.
네. 그리고 이, 이제 핑크빛.
아니, 근데 제가 사실 이 초록색 주얼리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잘 어울리죠?
너무 이- 너무 예쁘네, 진짜.
어. 이, 음.
이게 왜 마음에 드냐면 흰색 바탕 옷에다가 착용했을 때 너무 예뻐요.
음.
네.
그리고 그 예뻐 보이는 이유 중에 하나도 또 우리가 동양인들이기 때문에 옐로우 피부에 동양인들의 이 피부톤 자체가 약간 누런빛이 돌기 때문에 요런 피부에 녹색 컬러가 엄청 잘 어울려요.
음. 아, 네. 초록이 어울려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화사해 보이고.
오, 그렇구나.
네.
그런 이유가 다 있구나.
그럼요.
야, 이거는 뭐예요?
요거는 어, 약간 조금 독특한 원석이긴 한데 이 원석이 약간 원래는 거의 투명 화이트 톤을 띠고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 핑크 톤을 띠고 있어요.
음, 이쁘다. 그러네요. 이 속에 약간 그 핑크빛이 돌아요.
모거나이트라고, 어, 맞아요.
나는 이 겉에가 금색이라서 이 금색에 비쳐서 핑크빛이나 노란색이 나나 했는데 그게 아니었네요.
음, 음. 저도 처음에는 어, 이렇게 왜 색깔이 이렇게까지 예쁘지 싶었는데 아무래도 핑크 골드다 보니까 투명 원석을 보-, 같이 세팅을 해놓으면 조금 더 핑크톤이 더 돌아 보이긴 하는데 원래 약간 핑크톤을 약간 띠고 있는 원석이에요.
이야, 이건 지금 세트죠.
네, 세트.
반지하고 오, 귀걸이하고 목걸이까지.
음. 목걸이까지.
그럼 이거는 대충 레인지가 어느 정도나 이렇게 풀로 세트를 했을 때.
얘네도 어, 아까처럼 말씀드리면 십사 케이, 십팔 케이 함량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한데 풀 세트로 했을 때도 한 백만 원 정도면 얘네는 할 수 있는 라인들.
네. 물론 다르고. 음. 오, 괜찮네요.
어, 괜찮아요, 얘네들은.
이게 그냥 무슨 큐빅이나 이런 게 아니잖아요.
당연하죠. 저희는 큐빅을 사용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큐빅을 사용했을 때 <laughs> 컬러 톤이, 어, 예, 이 마모가 되기 때문에 마모가 돼버리면 그럼요.
이런, 이런 야구도 사용 안 하고. <laughs> 네. 칙칙해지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마모가 되더라고. 그렇게 없어 보일 수가 없어요.
주얼리의 이 구실을 못하죠, 이제.
네. 그렇죠. 구실을 못 하더라고.
그래서 이제 이 패션 예쁜 세트 라인들이 큐빅을 넣어버리면 몇십만 원 떨어질 수 있겠지만 얘네는 평생 간다는 거.
오, 그렇구나.
음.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두 가지를 받고 혹시 추가로 하나 더 소개시켜 주신다면요?
네. 네, 제가 시간이 좀 아, 아쉬워서 보여드릴 수 있나 없나 했는데 요번에 신상인데 터키석으로 잘 알고 계세요.
음. 오, 이쁘네. 와, 이거.
예쁘죠?
<laughs> 야, 역시 주인공은 마지막에 나오네요.
시간을 주셔서 감사해요. 응.
이야, 대단하다, 대단해. 색깔, 야, 색감 너무 예쁜데요?
너무 예쁘죠?
예, 색감 왜 이렇게 예쁜 거야, 도대체?
요 터키석이 잘못하면 촌스러워 보일 수 있는데 세팅을 너무 잘해가지고 그래요.
와. 아니, 처음, <laughs> 나는, 나는 솔직히 처음에 플라스틱인 줄 알았어요.
어, 그런 사람들 많아요.
<laughs> 근데 아니구나.
이거 뭐예요? 하시는 분들 많아요.
이게 진짜 아는 사람은 알겠네요.
음, 원석의 조각감이라고.
터키석이라는 거죠?
그쵸?
네. 아, 이거는 진짜 실제 여러분들이 오셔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너무 예뻐요, 얘네.
너무 예쁘다. 정말 이 디자인 자체도 유니크하고 원석인지 플라스틱인지 모를 법한 그런 주얼리인데 이렇게 실제로 와서 눈으로 보잖아요.
음.
너무 예뻐요. 오우.
보시는 눈이 많이 생기셨네요, 이제.